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 날 오전 여러분들과 리플 관련된 이야기 좀 할 거고요. 특히 제가 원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다. 가장 큰 이유는 원문이요. 가장 정확하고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리플 관련된 소식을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떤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거냐면, 자, 미국의 증권 규제 기관이죠. 미국의 증권 규제 기관마저도 XRP가 증권이 아니다. 이것은 단지 투자 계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투자 계약도 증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요건 자체가 되지가 않는다라고 인정을 하면서 결국 XRP에 손을 들어준 오늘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영상 들어가 볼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시청하시는 코인공장의 공장장은요, 10,000명이 돌파를 했고요. 3만 명, 5만 명, 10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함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의 강한 의지, 4월달 두 가지의 큰 선물로 의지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 선물 먼저 드리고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계좌가 손실된 분들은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4월달 공장장이 여러분들께 가장 큰 선물, 바로 구글 챗 GPT 관련된 코인을 무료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하신 분들은 다 아십니다. 구글 챗 GPT 하면 바로 상한가고요. 스쳐도 1개월에 500% 상승함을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종목은요, 1차 500% 폭등 랠리, 역시 구글 챗 GPT 검증 마무리가 됐고요. 다행히도 1개월 동안 가장 조정을 겪으면서 우리에게 최저점 타임까지 안내하고 있다는 거죠. 자, 특히 2차 1500% 폭등 랠리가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 제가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벌써 고개를 들은 이 구글 챗 GPT 관련된 코인 벌써 45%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멀었다. 1개월 동안의 기간이 있기 때문에 2차 1500% 폭등 이제 시작입니다. 특히 대한민국 분들, XRP를 보유하고 있는 분들, 우리 2년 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특히 손실 얼마나 큽니까? 이 2년 동안의 이 손실 부분 모든 것을 다 보상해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2차 500%의 폭등 랠리를 시작하고 있는 구글 챗 GPT 관련 코인을 여러분들께 공장장이 무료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2429입니다. 2429-5330 제 개인 전화번호로요. 감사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즉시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벚꽃이 조금 남았습니다. 자, 따뜻하고 시원하게 스타벅스 음료 드시라고 제가 VIP 쿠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음료 선택 가능하고요. 모든 사이즈 선택 다 가능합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무료입니다. 무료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2429-5330 제 개인 전화번호로요. 감사, 예, 감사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4월달 여러분들에게 큰 선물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 증권기관도 인정해버린 SEC에 관련된 소송의 패배 이야기해야겠습니다.
자, crypto 변호사는 이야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SEC 주장 자체가 틈이 있다는 겁니다. 틈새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호건 변호사는요, SEC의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하위 테스트에 단점이 있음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단점이 있음을. 특히 호건 변호사는요, 다른 쪽도 아닙니다. 바로 월스트리트에서 나오고 있는 의견, 제시한 주장에 특히 귀를 지금 기울이고 있다는 겁니다. 왜? 여기서 엄청난 얘기를 했거든요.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XRP는 기껏해야 그냥 계약이다, 계약. 그냥 투자 계약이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바로 증권을 주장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건이 뭐냐면 여기 나오죠. 바로 하위 테스트예요. 이 하위 테스트의 안에 이것도 이미 100년 전에 나온 내용들인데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투자 계약이라는 게 들어가요. 투자 계약. 그런데 이 투자 계약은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증권임을 증명을 하려면은 가치를 부여하는 계약이어야 돼요. 암묵적이건 명시적이건 어떠한 가치를, 그러니까 대가를 받고 들어가는 자금임을 증명을 해야지만 증권의 요건을 갖춘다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주식을 투자합니다. 코인을 투자합니다. 수익을 바라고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가를 바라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누군가 얘기해요. 자, 주식 내가 운영할 테니까 가지고 와. 코인 내가 운영할 테니까 가지고 와. 그러면 여러분들 계약을 맺어요. 그 계약은 뭡니까? 수익에 대한 대가를 맺고 맞는 거잖아요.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계약 맺습니까? 돈 줍니까? 아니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거 자체를 대가를 받고 하는 것 자체를 뭐라고 한다고요? 시큐리티, 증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투자 계약임을 SEC도 인정을 하지만 투자 계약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뭐냐? 여기 나오잖아요. 리플이 이 판매 자금 자체를 지금 사업자금으로 사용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문제냐면 그 이슈는 뭐냐면 리플과 구매자 사이에서 투자 관련돼서 계약 관련돼서 자, 묵시적이건 또는 명시적이건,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했던 그냥 대놓고 했던 이것을 입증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그런데 그런 계약 자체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대가를, 투자 계약은 맞긴 맞는데 이 투자 계약이요, 대가를 받고 했던 게 아닙니다. 이게 비단 묵식, 모르건 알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SEC마저도 이걸 인정해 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말하는 미 증권 규제 기관의 월스트리트의 주장까지도 마찬가지로 지금 전혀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SEC의 주장 자체가요. 이건 결정적인 겁니다, 여러분들. 결정적인 거예요. 왜? 지금 SEC가 주장하는 거는 증권을 주장하죠. 그렇죠? 그 증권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위 테스트라는 걸 지금 하고 있잖아요. 하위 테스트. 근데 이 하위 테스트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투자 계약임을 밝혀줘야 돼요. 어떤 투자 계약? 대가성의 투자 계약. 그런데 이것을 증명을 하지 못함을 SEC마저도 인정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약 2개월 정도가 지금 delay가 된 SEC 소송, 정확한 일정 제가 지난번 다 말씀드렸죠? 그 일정에 따라서 소송의 승리만을 우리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말씀드렸죠? 지금 1차 상승 안착, 2차 상승 안착, 다시 한번 3차 상승이 폭발적으로 나올 것이라는 거죠. 일단 SEC 소송에 나오기 전에 이미 가격은 1달러를 돌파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SEC 소송의 발표 직전입니다. 10달러까지 바로 올라갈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제가 지금 말하는 1달러와 10달러는요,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전문가들이 다 얘기하는 걸 제 영상을 보면서 팩트체크 다 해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그런 욕심을 갖자는 거죠. 이 급등하는 모든 상승분, 이 급등하는 모든 상승분을 수익을 극대화시켜버리겠다는 극대화. 왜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지금 시점 엄청난 시점이에요. 아파트 마이너스 P 나오고 있습니다. 상가 마이너스입니다. 공장 부지 마이너스예요. 즉 부동산이 지금 굉장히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다시 얘기할까요? 줍줍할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나온 수익을 가지고 이거 줍줍하면요, 여러분들 뭐 되냐고요? 건물주 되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 게 건물주라면서요. 그거 제자고 제가 목이 터져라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올해 초부터 시드를 지금 버는 방법을 말씀드린 거죠. 왜? 여기다 우리 시드를 때려 부어야 되거든요. 가장 저점 자리에. 그래서 지금 이 시드를 버는 방법을 무료로 지금 공개합니다. 눈 뜨고 똑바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올해 시작과 동시에 바로 여러분들께 1월 9일 안내드렸던 게 바로 앱토스예요, 여러분들. 이 당시에 5,000원밖에 안 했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이분 5,220원에 매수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친절하게 다 안내드린 걸 그대로 넘어갑니다. 여기 위에 날짜가 나오죠? 며칠입니까? 1월 30일입니다. 1월 9일날 추천드렸던 앱토스 25,000원에 매도. 오케이. 엄청 올라가네요. 쭉쭉쭉쭉쭉. 자, 이번 팩트체크 650만원. 이분이 갖고 있었던 모든 총 자산이 이 당시에 650만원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378.93% 내면서 2,400 수익 냈는데 이 2,400원은요, 손실 본 거를 다 메꿨다는 거예요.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죠. 혹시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계좌가 혹시 손실입니까? 손실 빨리 메꾸세요. 그리고 500에서 1000% 이상의 수익을 빨리 봐야겠습니까? 그럼 공장장과 함께 하십시오. 공장장 2429에 5330으로 공장장 1번 보내십시오. 그러면 제가 지금 보세요. 위에 이분처럼 이렇게 차근차근 다 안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도까지 사인 다 드립니다. 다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더 이상의 증명 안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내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